Hola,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페인어 강사 예시입니다. 지금 현재 진행형에 대해서 배우고 있는데요. 오늘은 er, ir로 끝난 동사들의 현재 분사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볼 문장은 다니엘은 TV를 보고 있어 입니다. 자, 그럼 필요한 단어 확인할게요. 1번 TV, televisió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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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elevisión처럼 이렇게 단어의 끝이 ción으로 끝나는 명사는 여성 명사입니다. 그러면 TV를 보다는 스페인어로 뭐라고 할까요? Ver la televisión, ver la televisión, ver la televisión 이렇게 활용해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단어들을 들고 오늘의 문장 만들러 출발해 볼게요. 먼저 배운 내용을 조금 복습해 보겠습니다. 뭐뭐 하는 중이다, 뭐뭐 하고 있다 와 같이 현재 진행되고 있는 일을 말할 때 현재 진행형을 사용합니다. 현재 진행형은 estar 동사와 그리고 동사의 현재 분사형을 함께 사용해주면 되는데요. ar로 끝난 동사의 현재 분사형은 ar를 ando로 바꿔주면 된답니다. 자, 그럼 오늘은요, ar 말고 er, ir로 끝난 동사의 현재 분사형을 알려드릴게요. Er, ir로 끝난 동사들은 현재 분사형을 만들 때 iendo로 바꿔주면 됩니다. Beber, bebiendo, bebiendo, comer, comiendo, comiendo, vivir, viviendo, viviendo, escribir, escribiendo, escribiendo 이렇게요. 그럼 오늘 저희가 활용하고 싶었던 보다라는 뜻의 동사 ver, 이 ver 동사의 현재 분사형은 어떻게 될까요? Viendo, viendo, viendo 이렇게 바꿔주면 됩니다. 그럼 오늘의 문장 바로 만들어 볼게요. 다니엘은 TV를 보고 있어. Daniel está viendo la televisión. Daniel está viendo la televisión. Daniel está viendo la televisión. 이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필요한 단어 먼저 확인할게요. 1번 배우다, aprender, aprender, aprender. 이 동사의 현재 분사형은 어떻게 만들면 될까요? Aprendiendo, aprendiendo, aprendiendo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쓰다, escribir, escribir, escribir. 이 동사의 현재 분사형은 escribiendo, escribiendo, escribiendo. 자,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 세 번째, 무언가 algo, algo, algo. 자, 그럼 이제 이 단어들을 들고 1번 문제 출발합니다. 1번 문제는요. 나는 영어를 배우고 있어 이네요. 영어를 배우다 aprender inglés, aprender inglés. 요거를 활용해 보겠습니다. Estoy aprendiendo inglés. Estoy aprendiendo inglés. Estoy aprendiendo inglés. 이제 2번 문제로 가볼게요.
이번 문제는 너는 무언가를 쓰고 있니? 입니다. 무언가를 쓰다, escribir algo. 요거를 활용하면 되겠네요. 주어가 너입니다. 자, 그러면 주어에 맞게 estar 동사를 활용해서 문장 완성해 볼게요. Estás escribiendo algo? Estás escribiendo algo? Estás escribiendo algo? 오늘은 er, ir로 끝난 동사들의 현재 분사형을 배워보았고 이를 활용해서 현재 진행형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대표 문장과 응용 문장 확인해 볼게요. 1번 다니엘은 TV를 보고 있어. Daniel está viendo la televisión. Daniel está viendo la televisión. 2번 나는 영어를 배우고 있어. Estoy aprendiendo inglés. Estoy aprendiendo inglés. 3번 너는 무언가를 쓰고 있니? Estás escribiendo algo? Estás escribiendo algo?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응원 댓글은 저 예씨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수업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복습 잘해주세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Hasta luego!